자, 네, 반갑습니다. 유리루TV의 유리루인데요. 제가 오늘은 한번 요딴 게임, 요 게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.
됐다.
게임이 뭐냐면은 브롤할라라는 게임인데 몰라요. 그냥 캐릭터 선택해서 그냥 하는 건가 봐요. 일단은 잔말 말고 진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지 지금?
가자. 맵 투표.
어디로 가지?
잠시만.
아,
설정이 지금 스톡으로 돼 있거든요. 전투 준비 완료. 전 완료했습니다. 인발 캐릭터 고르시죠? 아, 너 그거 해?
응.
맥이야? 쟤 맥이야인데?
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 하죠. 기본 맵.
하죠? 네. 그러죠.
네.
그렇게 하죠.
나 방어력만 봅니다.
굉장한 컨트롤을 요구하는 게임이거든요.
2, 1, brawl!
브롤! 짱! 오, 내가 못 가! 안 돼! 안 돼!
어딜 가비! 어딜 가비! 어딜 가비!
쟤 왜 저래, 쟤 왜 저래?
어딜 가비! 어디, 아,
쟤 왜 저래, 왜 저래, 쟤.
어디, 아!
어디를 감히, 어디를,
어딜 가! 어딜 가!
그냥, 어딜! 쟤 왜 이렇게 단단해, 몸이.
난 방어력이 높지.
애가 너무 단단해. 단단해, 애들이. 아니, 버려, 뭐, 이거. 안 돼!
<laughs> 예.
이걸, 아니! 이걸로 갑니다.
아, 잠깐. 아, 잠깐.
오케이! 야, 이거, 저게 사기인데, 도끼가 사기네, 이거. 쟤 혼자 떨어지네, 막.
<laughs> 뭐 하는 거야, 우리. 아무리 아무도 없는 데서 왜 키를. 아. <laughs> 으악!
아, 살아났네, 쟤.
쉽네요?
Player 2 wins.
아.
<laughs>
가자!
어디 자꾸 내 뒤에 노리고 있어, 저 사람이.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오, 잠깐만.
아, 뭐야, 저거. 저거 뭐야, 폭탄!
거리두기.
폭탄!
코로나 거리두기!
뭔 거리두기야, 거리두기는.
거리두기! 거리두기! 좋네요.
아이씨.
<laughs> 뭐 할까?
아, 지금 자꾸 점프해.
오케이. 아, 나 피 없는데? 망했는데, 나 피 없어.
중지, 중지, 중지. 중지, 중지.
왜요?
그거 할 건데요.
뭐야? 저도 그거 있습니다. 쌍호 하지 말라 하죠, 이렇게 하고.
예.
차팅. 커 공격.
아.
여기서 팀전이기 때문에 아주 좋죠.
3, 2, 1, brawl!
롤.
무기를 줘. 무기. 무기, 무기, 무기.
무기, 무기, 뭐야, 이거.
망치!
팀 킬. 와, 이거 망치 왜 이렇게 좋아, 이거.
팀킬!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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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 망치, 망치, 뿅 망치. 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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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 역시 망치죠.
유리가 팀워크를 안 해!
어떡해!
유리! 야, 니가 잘못했어! 아, 살려줘. 이건 어떡해. <laughs> 살려줘.
찬우야, 그냥 죽으면 편해.
아니야.
그냥 죽어.
난 이기적 유전자지만 더 이기적 유전자가 될 순 없지. 와우, 대박. 아, 쟤네들 좀비 왜 안 죽어? 안 죽어, 얘네들. 아니, 얘네들 왜 안 죽어? 안 돼, 내 거, 내 거, 차!
편해.
진짜 죽었잖아. 여기가 가장 유명.
저맵이죠. 스노우브롤은 국룰이지, 저맵 하는 거.
아, <laughs> 너무 심한데. 아, 얘 너무, 너무 심한데, 저 눈싸움.
3, 2, 1, brawl!
흥분되고 있디? 흥분되고 있디?
저거 너무해. 아니, 인성이.
저길로 올라오고 그러네. 헐! 아프다!
예.
오케이. 야, 인성, 인성, 인성! 인성. 아니, 너무, 아, 저 안 할래요. 이거 너무 너무 싫어.
똥수.
<laughs> 제 사이코패스야. 안 할래.
왜요?
올라간 거 아니야? 이미.
뭐야, 쟤 왜 저래?
뭐야.
쟤 왜 저럼?
아, 뭐야, 이거. 야, 파란색이 나였고, 아, 파란색이 나였지.
좋아요.
저기요.
네?
이거 어떻게 해. 아니, 싸우는 거 아니라고요, 선생님.
싸우는 거라고요, 님아.
<laughs> 너 거기 화면에 잘하시기 일보 직전. 어?
야!
<laughs> 싸우는 거라며. <laughs>
이런.
으아. 자꾸 저거 하는데. 으아!
<laughs> 잘 가시고요, 이사시부링.
저기요.
뽕! 뽕스루! 브람스루!
뻥뻥뻥!
이런!
아야!
나도 싸울 수 있다, 크양!
5, 4, 3,
영구야!
1.
이거 영.
Player 1 wins.
뭐 하는 거야, 이거.
내가 이겼쥬!
아, 이거 진짜 제 목소리 너무 얄미워. 아.
Player 2 wins.
뭐 하세요?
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이거 브롤할라 해봤는데요. 너무 재밌어요.
제 친구하면 정신만
여러분들도 한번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하실 수 있으니까는 제가 설명란에 링크 드릴 테니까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
눌러주지 마세요.
안녕.
On it.